한국여자프로골프협회가 2021년 KLPGA 정규투어 일정을 발표했으며 대회 수 31개, 총상금 280억 원, 평균 상금 약 9억 원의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다고 밝혔습니다. 총 상금액은 기존 최대 규모였던 2019년보다 27억 원 증액됐습니다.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에도 KLPGA 정규투어가 역대 최고 상금으로 열릴 수 있었던 건 기존 스폰서의 지속적인 후원의 상금 증액, 신규 대회 개최가 더해진 결과인데요. 맥콜 모나파크 오픈 with SBS 골프가 상금을 6억 원에서 8억 원으로 2억 원 올렸고, 그 외 몇몇 스폰서도 상금 증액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최소 4개의 신규 대회가 열립니다. 이미 조인식을 마친 대보챔피언십, 동부건설 챔피언십과 7월에 열릴 신규 대회까지 총 3개 대회가 신설됐고, 지난해 신규 대회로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19로 일정을 연기했던 하나금융그룹 싱가포르 여자 오픈이 올해 12월 열리며 KLPGA 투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.